사람이 이렇게 한평생 쭉 살고 나서 숨이 깔딱깔딱 할 때 이제 요단강을 건너갈까 말까 할 때, 아이고 내가 돈을 조금이라도 더 벌 걸, 내가 조금이라도 유명해질 걸, 내가 조금이라도 권세를 누려볼 걸, 그걸 후회하는 사람은 단 한 사람도 없대요. 가장 많은 후회를 하는 것은 내가 정말 나다운 나의 인생을 한번 제대로 살아볼 걸, 그걸 가장 많이 후회를 하고, 그 다음으로 많이 후회를 하는 것이 가장 조금이라도 더 따뜻함과 누군가에게 사랑을 좀 전하면서, 왜 그렇게 세상은 나를 몰라주고 나에 대해서 관심이 없는 거야, 나는 이렇게 사랑에 굶주린 사랑의 하이에나인데 왜 이렇게 나에게 사람들이 무심하고 무관심한 게야, 그걸 갖고 후회하는 사람들은 없대요. 죽음을 앞두고. 그 죽기 전에 철든다는 얘기가 그런 얘기죠. 조금이라도 나누고 조금이라도 사랑을 좀 더 실천했으면 좋았을 걸, 그 후회를 가장 많이 한답니다.